자, 이번 덱은 양자택일 극단적이야. 양자택일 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신규 덱이죠? 단점은 보니까 패트랩을 잘못 맞으면 굳어버린다. 몇 개 치명적인 데가 있네. 그래서 이렇게 기어 같은 걸로 케어를 해주나봐요. 치명적인 걸 피하고 집을 짓기만 하면 강해. 집을 짓기만 하면. 벨포 잘못 맞으면 지옥 가겠는데? 기도해야겠네. 잠깐만요. <laughs> 소면 한번요. 기대돼. 오.
양자택일 극단적이야. 넌 너무 긴장하지 마라. 점괘가 맞을 때도 있지만 틀릴 때도 있다는 걸.
근본이네. 냥냥 냥냥냥냥. 쉘터 할걸. 오. 오케이, 소리. 우승! 필드 마법 천마의 성선기 바르모니카. 가져올 카드 너. 로얄 데몬의 바르모니카를 발동한다. 돌아와! 아니, 이 덱 센가? 아니, 바구스카가 센가봐. 도망가는데? 뭔 덱이야? 어? <laughs> 나랑 같은 타입이구만. 띠띠띠띠띠띠띠. 아, 여망 카운터야? 일단 항아리 6장. 항아리 감마 파츠 버리고 버리고, 바구는 뭐 한 장만 쓰면 되고, 듀가 안 써. 하얀 놈 하나 빼. 지명자 쳐야 되는 상황이구만. 야, 만약에 지명자가 아니었다? 멈췄네. 바구스카 엔드야. 못 찾으면 진다. 필드나 드라코백 찾아야 돼. 어? 아, 찾다. 휴. 드라코백. 그리고 드라코백을 버리면서 로얄을, 아니 이거 지모 내가 안 골라요? 지멋대로 깔려. 로얄 깔아주고. 일소권을 쓰냐 펜소 쓰냐 어렵네. 아니야, 일소 먼저 해야 돼. 드라코백 소환해서 개체수를 복사해야 되니까. 이거 막히면 어떡하지? 바구스카. 아씨, 막히겠네. 읽어보는 중. 일소인데 울레다. 이거 왜 안 막아? 젠장. 아니 잠깐, 바구스카 엔드가 끝이라고? 하나만 꺼낼까? 두 개 그 필드에 나와있으면 이득 없지? 한 마리만. 아무거나 하나. 뭐야 또? 포용 있는 거 아니야? 바구 누워있. 아니 포용이면 돌파인데? 벨러의 길 바래.
어? 이겼다! 이겼나? 이 녀석 바구 보고 절망한 것 같은데. 엔드 아닌가? 아니 근데 집이 이거 하나야? 복수가 생각나네. 갈 거 없어. 바르모니카 벨로 또 던지면 망하네. 뭐야? 함떡인가? 드루 필드 good. 뿌직! 이제 무섭다. 일어나기. 일어나기 무서운데요. 일어나야 되는데 일단 필드를 발동시켜. 다시 가져와. 안녕. 나와라 드라코백. 벨러 있으면 던져봐. 아제탈 생각 중입니다. 오케이 벨벨. 바구스카 왜 두 장인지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구 하나 제외했는데 일단 다시 못 눕는데요? 배틀 못 눕습니다. 나와라 메가로기어 아제로스. 밀어야 되는데 아 웰컴이랑 그 묘지 함정 있으면 어떡하지? 물 내려. 아 위도우 앵커 섬도였어? Engage 세트해놨나? 이걸 굳이 막네? 리나까지 달려. 안녕 리나요. 마법소녀 리나 인버스. 자, 중요한 걸 가운데 뒀겠지. 그냥 전부 다 배트랩인가? 오케이 포용. 상대 묘지의 마법 한 장. 아, 한 턴 참을까? 심숨자를 굳이 뭐 할 필요는 없고 한 턴만 참아. 단 한 장. 어떻게 이게 engage야? Engage라도 돼? 토큰이니? 전개 안 되죠? 네, 아니 이 상황에서 증원으로 추녀를 가져와. 잠깐만. 아, 멀어지면 또 레이가 나와서 또 하잖아.
그래도 꺼져.
리나로 카가리 제외하면 형턴의 메인존 막혀서 제 마법 못써.
어? 그렇네. 돌파하면 돼. 메인 좀 막아이. 나와라 추녀. 뒤죽구. 야, 인게이지 왜 안 쓰지? 이득 벌려고 안 쓰는 건가? 끝까지 이득 벌려고. 안녕. 드로우. 이제 전개하면 되지. 인게이지 두 장 손에 있는 정보고. 나와라 바르모니카. 효과 발동. 셀타 시작해서 회복 쪽으로 발동.
솔직히 바르모니카 일러스트랑 비교함 크크.
500 회복한다. 자, 하나 들어가고 악마 들어가고 회수에서 한 번 더 가차. 가차 찬스 한 번 더. 일단 추녀 찍고. 아니, 아직 안 졌어요. 네, 아직. 어테커란 이 녀석이. 카가리는 남겨두면 안 되지? 둘 다 없애야 되네. 그럼 인게이지가 쓰는데 카가리 남기면 어차피 제차 링크 소환해요. 제차 링크 소환해서 다 때려야 돼. 죽어. 죽어. 섬도 상대로 운영이라. 재밌군. Turn end. 자, 싸서 복구해야죠. 거의 먹귀사인데? 심연의 수문자 효과. 바르모니카를 배출. 그리고 건져. 그래. 건져 올려. 얘 심숨자 얘네 별로 안 받지 않나? 후직. 건져 올려. 냅뒀어요. 굳이 뭐 마법 때문에 쓴 것 같아. 매너 증지 링크하지마. 레이 말고는 없을 거야. 해? 그냥 마법 3장 때문에 쓴 것 같아. 드로우하려고. 위도우 앵글 한 장. 하나 더. 아드복사. 멀티롤. 레이?
레이랑 앵커 물음표 2장 가져오려고 꿰어내는 건가? 하, 그럼 꺼져야겠지? 내 거 김빠이에서 도망가니까 이건 어쩔 수 없이 꺼질게. 어차피 못 죽이죠? 로제도 없어. 못 죽이죠. 어리석은. 일단 추녀 찍고. 게이득! 나니? 호넷비트. 한 장 더 으로우. 악마의 속삭임 걸렸죠. 냐냐냐냐. 카가리! 오케이, 회복사. 운영 승부해보자, 이 자식아. 야매. 멀티롤이 없어. 하지마. 무지성 우라라. 리나 돌아와. 디로. 내 턴에 방해하는 건 속공밖에 없어. 안녕하세요. 가져올게요. 카운터 하나 남았어요. 제외 상태인 걸 가져온다. 따사르모니아! 따사르모니아! 응? 3개 되면 가져오는 거야. 아, 이건 피할 수가 없네. 괜찮, 괜찮. No problem. 셀타가 있기 때문이지. 하얀 마음 효과를 발동. 니비로 넣어. 뭐야, 이거 다시 왔어. 자, 필드 마법 효과로 3장이 되면 가져온다. 이리 와. 앵커 말고 없잖아, 너. 링케 열받게 증진아 한번 갈기자. 해? 리나로 찢어도 세트카드 날릴 수 있기 때문에. 해? 카가리 우라라 끝. 하쇼. 3900으로 대체 뭘 어쩌겠다는 거야. 응? 나와라. 소환 조건의 효과 몬스터 한 장. 링크 1. 쥬라르메. 쥬라르메 효과. 하이먼 카운터 수까지 상대 필드 몬스터를 파괴한다. 공짜 파괴네. Good. 써야지. 어쭈 안 써? 아껴? 추녀 기다려.
저건 앵콜 텐데? 앵콜로 이거 막으려고 하나? 필마로 또 서치. 오케이. 악마. 캔슬. 나와라. 마르모니카. 효과 발동. 셀타. 추가. 악마 쪽 하나만 쓰면 킬각도 나와. 그냥 율도하면 이김. 그것도 그렇네. 율도! 그냥 뭐래도 이겼다. 효과 발동. 제거해요. 하나, 둘, 셋. 여기다 앵커 치겠지? 변신 왜 안 하지? 열받게. 배틀이다. 변신해. 그 이제 철괴 쓰는 애. 얘로 이걸 막고, 그러면 니나 써야겠네. 이렇게 해야겠네. 앵커 써? 오히려 좋아. 미리 빼. 앵커가 아님? 때려. 뭐야, 4000 킬인데? 앵커 써야지. <laughs> 가져가. 그래. 메인 2. 이거 질 수가 없는데. 카드 2장. 풀세트 엔드. 이겼다. 이거 어떡해? 빨리 재차 링크 소환을 해라. 하야테. 그래. 때리게. 배틀. 해. 하쇼. 덤핑하쇼. 로젤 덤핑한 거 있나? 아닌데. 링크 2. Engage. 그건 오라라. 카가리 포용 깽끝. 이겼다. 운용승. 운용하기도 어려운데 운용승. 바구스카 2장은 항상 남겨놔야 돼. 보니까.